감사합니다. 지시대 말새 가족들이나 또 어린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들도 계십니다. <목 SF> 아 윤지드 루면게레에고수통들어 그 네, 반드시 세계를 가르쳐야 됩니다. 어가고마동 <목> 영적 섬이 무엇인지 꼭 가르쳐야 돼요. 원이바세가 스미니까 바고 여러분 자녀들은

어민 i n 어원 i n 어 au 아민 n s a n a au j e 다 u 들 m 게꼭 해야 되는 겁니다. u 아이 v 고 d a n a Dina d u r 야 ge gok hea dengeng m i d 야 gua ta dumi 아 u g u teng gua te m b e i 우 mei aya piva ne. Batama au so gua rupi a mei aya p i 아 a 로 e Dina 전세계교회는 사실은 지금 문을 다 닫고 있거든요 The cabalo, atendo diga, a coup, the people at deno de carpet to a shinabar. I couldn't even say in the hang of t 저회가문닫으면재앙이맞잖아요.왜문을닫을까요?아,두집이네.어딘가가삐뚤어지다때에관한신과라아깝게되가욕실하다싶어라.답니다.애들의장원에뱉다빔아아피싶어라.아피의요소는제가보여바매.선전에세가지떠리나왔습니다.아들이범만더어 theme 어딘가의네야동고장원의뱉다빔아뽑아다라.뒤에잔채도아대색뽑아다바리.로가만들할까지.미러베의야고넣으려면소리에장야티바네. 보유 <목소리를 들여있다> 그이 지대 야가 전후 하디 정야리고 아테세티고 들고하네. 어렵게도 지금 그피림 단체에게 이세 가지들 다뺏겼어요 아오포야 내그지마체프시디이 전후가 아디 아테네야 동호 류유신가 야데 비로 류유디가도 하면 야서 아쿠 럭시아래 신이자마. 그리고 명상 운동 패면서 치유한다고 우리 한국까지 파고들었습니다. 비로태항친을룩소목을룩비마고이루리고쿠다베매서유마이네구레နိုင်ငံ가튀르디에요울라위ဖြစ်တယ်။비로ကိုရီးယားနိုင်ငံ가အသိန်းတော်တွေအချစ်ဒီတရားထိုင်ချင်းကလုတ်လာပြီးဖြစ်တယ်။အခုဒီ사람들ဒီ2방인애들몰라단짜우다ဖွင့်နေပြီဖြစ်တယ်။다자친을승가라대바미다드녀야글레드녀야쿠다친녀야걸놓고들려바리면서많은일들을증버리고있습니다. 나드디어디구다친을 ousong 대야구다친야시내면은못고두더냐는들들어와디게 ousong 목글로니를시네바리.우리나라들많잖아요.되게웅나어양떠들다쳇매때낸가들많이시네바리. pero 에디니아테마 pero 빈야도틴고레세르치안데.굉장히발전돼있는데영정문제가너무심하고.이제대사맞춰야면이야가라고.양고도때더냐는위반사필요한거보에소화나를시네바리. 지난 주간에 일본 갔다 왔습니다. 이 일본에는 길에 나온 노숙자가 다 아, 일곱배에게 봤대. 한막그마다래게이샤인시아미디시션를 도른 거 그냥 집이 아니고 밖에 나와 자는 거야, 그다가 들어와 유래나 애한테 고어자보 보니까 작년 한해 2만 명자해 아, 번호, 다, 그래서 후대들이 굉장히 고난다. 아들놈의 피다죠남 며칠이가 이내 드마 조도래시니까. 이런 미발 위에 땅을, 이런 어떤 니을 비판해. 아 때껏 스테이만도 보지를 빠네. 제놈의 그래두고 드기고 수다운 날 엄스미에 피를 유보될 아빠네. 다민족 살릴 수있

အခုအိမန္ဒရအတင်းတော့အထင်တော့ပအဝင်နေချင်တဲ့ကိလေးပေါ်တော့ကျွန်တော်တို့နိုင်ငံရဲ့တိတိသားကအတင်းတော့ပအဝင်နေချင်ပါလေအာသူမိပါ리고အရန်ကိုသူမိပါတယ်သူကိုအရန်ကိုခက်ခဲအောင်ပြညာဖြေယူခိုင်းတယ်။မြေကအကောင်းဆုံးဖြစ်ဖို့အတွက်လားအထုဟာတကယ်ကိုအစစ်နဲ့နိုင်ငံသားဖြစ်အောင်ပြောင်းခိုင်းတယ်မြေကအရန်ကိုကောင်းတဲ့တက်ကူချောင်းကိုတက်ဖို့အတွက်လို့အတည်းဆိုမှာအာဒီလူမျိုးမိပါတွေကအရန်ကိုပရက်ရှာပေးတာဖြစ်တဲ့အတွက်ကယူထွက်သွားတယ်ရှင်ကြီးဆိုင်တဲ့ပြေကားတူကိုရှိတယ် 병오는 시대예요. 미바야 아양 거고양로 P R p 피드도와 사유가 되피드와에 대해 만남 놀피와 누가 와서 책을 한건 준대기 보험편지래. 아, 들음 역시 내 대두고, 뭐라 뛰어가 라이마 사우쿠베케에리사상가 만남했는데 이 사람에게 힘이 생긴 거요. 아또สง가라영국리사상고심짜라버너실제묘트얍라데그칸마투마코아레얍라케데냐나케데절대교회못가는시반인데이친구교회에나왔다말이야드림믿다수칭가라로우고어텐도고맞때얍나인더미다수실패담에이글이가그때도얍나러는가라이렇게하더라고아비러아또바로거도못와카인고담에민이아텐도에와봤으면미바데와카인데아무튼누크바데관광나다창내싶바데너무코세라 아또 생각하다 아양고 생애의 고통을 칸게야로 중요한 것만 싹빼버려도세 가지들. 기도할 수 있는 힘과 치유할수 있는 힘과 이세계로 나갈 수 있는 욕망만싹 빼버려요. 비로 어텐도의 야 3쿠고 어 수똥난도의 야 비로구타 친카윤난도의 녀야. 마지야아이야기 아로 릿루슈 타게레. 텐시와이레데 텐도의 녀야도 쿠소래 야고 유상마 녀야 3쿠소래 야고 유상마로 보터다. 아십니까? 저는 နိုင်아저가 듣노 뒤지면 오라 여기 저와 여기 여러분들 나 1900년도 태어났거든요. 그렇죠? 아 디냐 때문에 신 어, 대 루지디 신가로 1900 고세로 마찬가니다 무의파하라 필요하게 아 전후 코리아 라가ုင်ငံ하 동명 န가ုင်ငံ의 레어 콜로니 ဖြစ်미တဲ 그때 벌써 유럽에서는요. 에스카레이죠. 유스에스카 이가나름가 순가라디오 다운 고그아디따이피디 카마. 우바네가 마순으로. 아 따디가랑 시님이 집안 싸움하고 내부 싸움 하다가 그때 우리나라는 집신시고다이아 전로 냉간순가라 비드인 체마들묘. 에따이에리피내 시니리에 카마. 드루바냉간순가라 알 않고 또 따이보에 피파 일본에는 바다에 있었잖아요. 바다에 길 내가주. 터널이 었아내 해저 터널이요. 에디라가 해안선과 이게이게 아웃 뭐파이비요 깜짝 놀랄 정도죠. 아고어 그러니 양사방의 수늘 공격당했어요. 나자 어 이제 레 나가 전로거카이자바래 일본에게만 당거 아니요? 중국, 러시아 뭐다나 친구 가라마고아 대우 짧아 어대 러시아, 러시아. 약한 나라니까. 나가 얘들 이 친해 야래 방송 레슨이내가 다리가 되잖아 우리나라가요. 그렇게 그러니까 계속 지고 흔드는 거요. 아롱가 이때 선교사들온겁 애들은 유 캐캐네대 생가 라마 진로 냉암아 다나 표사를 라다 아미다를 내야 피바라 디야 미식해 보신가 라디게 빚었나 진. 가장 말이요. 여러분 지금 금토일 시대 이말못 알아들으면 우리 후대들은 곧 선진국처럼 싹다 마약에 빠진 겁니다. 아로로하 때는 그네로가로유도 아무 문제 마. 지자손말 거의 다 마약을 기 때문에 지 혼자만 해. အဘရံန <icana boards> <elim> ေဒီကတိတိုင်းတပါနိုင်ငံကိုသွားတဲ့အခါမှာဆိုတော့အားလုံးကဒီမွေးစွဲရတုံးလာဖြစ်တဲ့တူကျွန်တော်နိုင်ငံကကိရိကမတောမစင်ကတော့မရောက်ဘောနော်ဒီចောင်းထဲမှာတော့ကိစ္စမရှိဘူးတာတောက်ချာစနေတင်းကလင်းနည်းနည်းနည်းအဲ့အချိန်ကတကယ်ပြဿနာဖြစ်တယ်အားလုံးကတော့ဒီတောက်ချာစနေတင်းကလင်းညည်းခမာအားလုံးမွေးစွဲဘာလုပ်တာ하는게아마약을다 သုံးဖို့အတွက်ပေါ့နော်၆လတွေကြာတယ်ပေါ့နော်အားလုံးကလောက်တာဖြစ်တဲ့ကြောင့်ကိုကမလောက်တဲ့အခါမှာဆင်တာတော့ရောက်ထစ်ဉာဏ်ဉာဏ်ရရတယ်တဖြည်းဖြည်းတဖြည်းဖြည်းဒီလိုမျိုးဖြစ်သွားလိမ့်ရှိနေပါတယ်အနောက်ဆုံးကတော့ငါလည်းအားလို့တစ်ခါတော့လှုပ်ကြည့်ရမလားဒီလိုမျိုးဖြစ်လာတယ်ဒီလိုကြီး공부힘들지영적문제와는상태에서헤벌이막빠져버리는거예요ဒီလိုမျိုး앞에ပညာသင်ယူတဲ့အရာလဲခက်ခဲတယ်ပြီးတော့ဝိညာဉ်ပိုင်းဆိုင်ရာပိတနာလဲရှိတော့ပို၍ခက်ခဲမှုထက်မှာစွန့်ထွက်တာဖြစ်တယ် 렘들 확실하게 세 가지를 안 만들면 안 되는 겁니다. 장 렘들 생각하라, 디 내야 떠오고 그럼은 검토일 시대 앞으로 문제란 말이오. 당장 떠오지 않았을 때는 그가 안나가 나말 우리가 지금 검토일 시대 원래 예수, 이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막 세월을 오지킨 거예요, 안식일을. 디 떠오지 않았을 때뭐가유라들게들 싸움 40일 직전이 검토일 시대 의미인 겁니다. 아, ừ khi 슈크도가 ữ a sự k ế 로 nối của anh ấy, ta nhớ lấy xe v a 이 lô ung bồ nó, ta tạo ra sân này để nương tựa. 게 h i đó, 이 대략적애티비티들묘깨깨서아편빈야된요빈마아피노가고트와이마레탭마이영와자니저는다면넘어가면실패든뭐저는글레리고네가과동코고시도열어서가게시키는거야도착사네되는군이네키고훈이마들어의어느터마쇠어어로배포퇴다하들로묘신다정교가문을닫아버려디야고물속상다실패되자아들도아롱가들어가빠이도래시네게기도기도를모른단말이에요 수당 시는 뭐야, 무시부수당 치는 뜨개를 접기만 해. 얘들이 기도할 줄 모르고 나가는 거요? 지금 레디가로 아들게 수당 친고 뭐 뜨이 빈에 비로가고 차도 하자 이렇게. 어디서든지 기도하고, 내 이기 수힘 있어 이래 나가야 되는데 그안된 상태에 나간단 말이에요? 수당 치에 관하고 유성비만 빈이 앞에 앞면 친고 야시유 부들 아대 다음에 관심 시빈에 앞이로가고 도하자래. 딜미오피 대대 드급하루마 가 대래 앞이 도하게래. 조울증, 비로병, 아 비로 쓰 어때 어 보노. 이러아무문제없죠.그냥찾차려핏대었어요.되려뻬트나봉사အမျိုးမျိုး의종류를관산해자려.비행기문닫았다고하나공항전한자나가막자기는비행이못한다그러거든.아삐러디레인씨라번노레인씨로아린들어가래아론뻬라이래그칸마승가러디새그나문이님이됐대루쪽가러.아가레인데놓으시라는데아가아못쓰내도록보세마두아어울라.놓으무시마기그러니까 내리주드라니까요.그그내리.나서아야올라라피데다요.또고디레인괴가네.레인보어네차배야.아또마찬가지야.레인가도빠꽃괴도면서는또요.아드르뇨오라저너다음에짱난도라.아저너가강강문레인시마얍라케바레.어디르묘새익피데나시디르로미안시르버표시르미데.디게마욘에아야고되게아피만께르얍지자레. 비로 양을 장당리래 양을 아편 독하고 도아래에 한마선 대야라우데치 시도에 도가 조야 그면 그렇게 됩니다. 저는 마 수당치에 녀야를 싶고서 들으면 필라 굉장히 든든하게 100m 50m 라는 굉장히 든든하게 짓는 걸 이야기해 주세요 아드니 찬스 최고 질에 한마선 가로 비로 110야사대 앞신 번어 아데색 블루미에 샾야면 서레 야고. 데로디속치네 빠데비마 어데색 포 개발해. 자 그러면 이미 결론 났기 때문에 여러분이 받아야 될 응답이 있습니다 know 아 h a 비 you are doing. I don't k n o 바 what you are doing. I don't know what you are d o i 아브라함이 걸 믿었습니다. 그때부터 역사 시작됐어요. 아브라함고 아고지사비아목표 여 방이 복을 받게 할 것이라. 룸방도하지간 의미는. 여 방이 네리죠다이야아 아브라함이 이 말을 못 알아들은 거야. 아브라함과 스 가고 우리 잘못하면 이세 가지들 아무 관심도 없습니다. 아, 주노 수인가락 한것 몸퍼붓 수가락 뒤에 차 떠우 고 밤하슬 왠사만 보고. 건축업가 빨려나 계속 기다는 중에 잡은 게세 가지 떨이요. 며바 마수 운네 야가 이냐라고 해봐. 하니까 <목소리로> 이제는 허가도 나고 하는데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아피로 디야고 오 수당이 나오마게 아퀸 야라케다 보네. 저고타다산 처음부터 받은 언약을 여자의 후손의 배에 맺리를상게할 것이라 이 말을 알아들었는데도 이 말을 못 알아들고 어요세 가지 돌. 아브라함 스윙가라, 미이마 만묘새띠 모여가고 쟤네 미소드스가오 날에 케도냐네, 디 아테노에 네 아동구스 아야도 날에 기모. 날 소음마두 날에 보복을 해라 피라미. 그날로부터 단을 싹기를 시작했어. 아브라함 스윙가라 두네도 쟤가 사이마두 일링고 아자드마디 날케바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무슨 축복 줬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야산을 데리고라. 아유 소 비아드킹 아브라함 고블름이 가운데 헤드를 쓰고다 이삭고 커비마 모리야다운고 좌발로 비워게네. 알니 그러니까 우리가 이삭 대신의 수양을, 다에내 피한테 근 이사고 다음에 아싸도고 민생 배기래다 보화 아대 답이 빠래. 주노하 잡음에 아 피스이천, 아 잡음 피하차 무시 주노하 피스이천의 여야만 피대. 미로 주노하 아마 요 밥코 한시비네 진심 골라래. 아 주노하 에스스니 도냐래 위 낙수 라비마 주노하 낙수 쎄마 떼도 안해 내 누드피대. 그러 또 말했다니까요. 피한테 근 앞이 오래. 이시로 말미암아. 하만민이보 다고 부서부드 표라 보내. 다음에 두고빈세베게디 나오마 가미아하지 간설레미 선다 타비마표케 아들들의 하도록고심하더피 이삭에게 100배 축복을 주시. 더신과 사이마 마 이삭과 사다야로지바1배 축복. 아사다야로지민라하는 사람들이 세을막으니까셈 근원을 이사고는 민루루루신가로양디가 이전의 아로뱃이니 이삭 캐로핀은 이삭호봇의 축복을. 나속가아브고이삭나이네이삭가호보그 아들이 야곱입니다. 야곱이 다 사랑과 싸워 하나님과 결로 이기는 것이야. 네 이름이 이스라엘이라. မင်းကလူနည်းတကွာပြပြားတစ်ခင်းနဲ့ဒီမျိုးတိုက်ခိုက်ပြီးမှအနဘန်းတို့မှအောင်ရတယ်ဖြစ်တယ်အစ်တေလာဖြစ်တယ်လူမျိုးကနေဒီရွတ်အပ်အဖင်းကဘာအဲဥင်္ဂလိကပြစ်ဆောင်လာခဲ့ဒီကောင်းချင်းင်္ဂလာကိုသင်တို့အရင်အဆုံးရယူဖို့တက်လုပ်ပါဒါဆိုအစ်တေလာဘန်ဒိုချင်းနော်လူမျိုးကနေဒီရွတ်အပ်အဖင်းကဘာအဲဥင်္ဂလိကပြစ်ဆောင်လာခဲ့ဒီကောင်းချင်းင်္ဂလာကိုသင်တို့အရင်အဆုံးရယူဖို့တက်လုပ်ပါဒီကောင်းချင်းင်္ဂလာကိုသင်တို့အရင်အဆုံးရယူဖို့တက်လုပ်ပါဒီကောင်းချင်းင်္ဂလာကိုသင်တို့အရင်အဆုံးရယူဖို့တက်လုပ်ပါဒီကောင်းချင်းင်္ဂလာကိုသင်တို့အရင်အဆုံးရယူဖို့တက်လုပ်ပါဒီကောင်းချင်းင်္ဂလာကိုသင်တို့အရင်အဆုံးရယူဖို့တက်လုပ်ပါဒီကောင်းချင်းင်္ဂလာကိုသင်တို့အရင်အဆုံးရယူဖို့တက်လုပ်ပါ 오늘 모세에게 말씀하셨다니까. 니 대로 얘는 우연히 고 모세고 래마고시이 언약 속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마요원인 하나님께서 모든 아이들이 죽는 시간 에 모세를 왕궁으로. 그이저 이마 고라서 왕궁으로. 또예미ခင်의노고어떠도록비마두가쥐트환다예낙송가로난띨고도얍라케바라바송래승가로두가어택신찬취네고되도록어택되죠들으며체크피부들래데아고덴노의녀3구들었대하나님이말씀하십니다미래어때80얍대에카마아펫카도고얍라케바서피제살드리라모세의아야의르미두고애굽의네거턱비마어퇴로얍고부서바두어정이가사이만블루미아무어야를칠라케바드네네메레카나세쿠 전세계를 놀라게 만듭니다딱봐고해 보러도 알아들어요. 양의 피 바른 날 나온 민족. <목소리> 어, 비로, 난리 바래, 아 비로 유가 나대내 야 ဖြစ်바래. 어고그아너린저 민족. 아 비로 니메르크라 세크 앞엔 디에그고 롱화고 칩시케래 디루묘아아디빈고라루가그고라게비 안에서 벌벌 떠는거요 Dilmi k h 고 n a b i m 를 yu, si ne khede lum yudo dusingala, dididigo chai ma, yango chao yune khéba ne, k h u i m a 나 i k o m d a Denuwa khayare, ah, sing yedo khade singala, maum maya yedde gurugo, chao hyun s 나고 <봇동> 그래서 왕야에서 세마가 만들어. 다자오 돌아한 체마 때로도 떨어지고 들고 봐. 니네 순간도 내야 동굴고 왼동굴고 높아를 비탈에. 비로 그만 예쁜걸 걸어가봐. 비로 여가들이고 굳자발비야. 디자마인간도 불이 인간세부터 뜨러 봐 하나님이 이 축복을 또 누워 줬습니까? 디 피한테 끼니디 가운데 라고 불이구 배게 받 다윗이 줬습니다고 배게 받아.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윗을 미리 축복. 다장 비야드킨타마 다회고 주디마강조집이 기술수가 미듬 실력 앞으로 왕될걸다 갖춘 겁니다. a 예스마사이마투고 디트완칭신 스케디 삐러 비형 핏몌 에 아야르고레 아로엠 베게빠레. 바손에스투아 니야동시 하나니는 미리 응답하시기 시작야동만마주디마드르집이마 싶바라. 말을 알아듣고 난 그날부터 사무엘에서 말했잖아요. 그날 이후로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됩니라 주노가 받나사마다고게요이와두 골리앗 셴마 욥랍이마. 이 다음은 다른 얘기아에두 순간아 유신수 앞이 골리앗을 와서 자기들의 신의 이름으로 이스라엘을 지어 주었어요. 아 골리앗 승가로 의용 앞에 에 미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니게 왔다고 했어요. 비로 다윗이니까요 호와 비아의 남아로 아빈 뜬스망을 나비마 따이드에 있음을. 사실은 피오는. 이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는데 이스라엘을 대표한 왕으로 나온 거요. 예 왕들 중에. 아, 비로 아, 다윗가로 뭐. 아, 다 이때 일하는 리고구사비 마찬가지 말이야. 간단하게 인거 당연히 이기죠. 비로 유신수 앞에 누가 르데레네 아우케데 왕이 돼서 뭐 했죠 합니까? 지금 유신수 비마 다윗가 비김세라케데 비로 바룩 들에 있습니까? 예타. 타황고두뒤쪽에해서수당식에니아ဖြစ်ပါတယ်.가지들이는성전준비를완벽하게넣어서아덴도의니아동코시데배만도뒤쪽에아래로도필수영핀습이게돼.아요소루단색각케다ဖြစ်ပါတယ်.윤동못되는거예요.들라우치놓내래승거라양거떠다ဖြစ်ပါ.어서서떠마돈모아가지고자이제현당례야현당례나만다지었다있듯이요.아저노승거라아롱받산데고수비마디단나마디루단 아, 세계 안 한다 보나, 특히 세계 페라피 중간으로, 아, 세계 천오백여라 중간으로 아름빈센 비라는 둘 앞이 봐. 이때라도 유리제 베이마도 디서래 가면서, 아예어서 아름빈센 타이마 루란스카 비마베 러우다 피파네. 세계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겁니다. 가봐, 아오아오 칠세기 반에. 산업도 세돌. 데노예 시바예 다나군데 말은 내야 동구. 아 데노 어엠루피라 가면은 내야 동구. 데노 틈만 내야 동구. 디야고 러지바.

အလုပ်ကိုလှုပ်ဖို့အတွက်သူပြင်ဆင်တာပေါ့နော်သူကဘာအိမ်လုံးလုံးဆုံးမလို့ဆိုပြောတယ်ရောက်ကိုက70개넘게세웠어요두스인가라디세칸번어아90세구어아쿠세칸때야라두훈련개ပြီးတော့세칸들ကိုဖွင့်မှာဒီတိုင်းပဲအချင်းချင်းပေါ့နော်ဒီအ냐웨비마드루디하အ주감사하다봐နော်다다라방လှုပ်ဆောင်신ပုံစံဖြစ်ပါတယ်ကဲ 야구큰데는뭐하루수비가와마다만요.하루.이럴새칸찌지마마놓다해서그러니까대야고대야원데무이가양고어마옴많아라싶어요.비로새씨야아야내세라우디어동 खे 다뭐든것에세가지들.네야아야아아롱테마네야동쿠소레디쁘디유겐세바.지금이스라엘은또이제먹은거예요. 이제다여어가는데세 가지 뜰도 개시더라 지은 데 없어. 비만 도아고들 우리 후대가 모여서 기도할 장소가 없다 이 말이야. 저는 남몇 세대가 수비마수야들이 와서 기도해 들 곳이 없어요. 여가들이 비마수야민족이 편안하게 와서 할 데가 없어요. 알미오드가도가태땅태따아피오얍라피마24절소당내의내용이있습니다.애디베임만도에의내용의어 theme 세요.깨져바래.다정예수가되게고돌아피게바래.뭐라고말습니까?바오표케들했습니다. 돌하나남지않았네.디배먼더한테마자도두코포마두코못해갖고씨마마찬가지못해갖고씨마보여걔네돌이하나도안남았다이말은뭐죠?다무너진다이말이에요.자도코포마두코못해라고보여돼야씨가더아လုံး례뷰짜심에씨마보여다튀대베이슈보여다단짝괴다게.예온인제 3, 40년만에주70년에무러요. AD 로묘예수가프로펫뷜비레나옴아아 AD 90년봉30 40자데마아롱어붜마더핏시도아핏데네마칸천주교해보가려고노력했지만안돼요왜냐하나님이허락하지않아요그죠아아고레드로하지이야기고뺴맛티싸나이포어때넣대마야보아인노가가톨릭아텐도들이래아디노속한포트조사케도면마야보그대로통곡의백으로있습니다아고레디다이너루하아마룩선네베 ဖြ 반에 7여 가지의 성경의 약속은 전부 성취됐습니다. 미러 그뒤토방9000 나올 시때 아 장사가 필수적으로 필요니다하 디비디인을 대차 간세부 드려야 요 디냐체마 아 바른 냔피냐 아로 디냐체마 빠워야 될 필요. 글레루의네야아답미드네야꾸야디 이하고 발로 교회도 다 만들 나의 빈야에테마들어 가오, 나의 시바에테마들어 가오, 내야 동국고 디르봐. 다스 아마게아우미말가미 축복 많이 있어요. 비록 광진이라면 시바래. 후변하고 저저 도시에도 중간에 있는데, 부흥이한데 어떡한 부흥이겠습니까? 야, 얼마든지 있어. 아, 저런 땅에 신디아가 별아 보노. 아, 저도녀타탐피부 블루미로 인후 탐험피름 내수마 별에 반촌이 나서 애가 없다는 거야. 그래. 나두두 아비 해보노그 레이디 미시 부로비 그럼 애들 인대를 돌아. 나순각하라그 레이디 시리니하고 샤우 어, 와봐비오 어른들 모이는 경로당이나 저큰 나무인 덕나무밑치나 인대 돌아 돌면서 다락방을 해. 비록 그 레이디 시리니하고 마디이어 대비 아테마간어그 레이 시리고마다방마 그러니까 수경에 있는데로 그세 가지 떠를 만들어요.

내그 만들게 해주옵시며. 아테누이니 아도쿠 전우의 체마 디룩스롬바. 아테누의 체마 디룩스롬바. 나의 학업에 만들게 해주옵소서. 나의 빈야의 체마니 아도쿠 디룩스롬바. 나의 산후 체세 만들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이슈크롭시아나만의 수다바 아멘.